네, 안녕하세요. 촌스러운 방송입니다. 이곳은 충청북도 음성군 소이면입니다. 예, 음성 같으면은 이제 증평, 그 다음에 진천 그쪽에서 진입할 수도 있고, 충주에서도 진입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중부고속도로 내부 뭐죠? 내부 고속도로? 예, 그 고속도로에서 진입하기도 쉬운 이런 곳인데요. 소이면 하면 이제 음성의 그 시작이기 때문에, 예, 이제 뭐 예를 들면 수도권이나 충청권에서 진입할 때, 예, 그 음성 직전에 만나는 면입니다. 예, 이곳에 69평 조그마한 땅에 <clears throat> 단독 필지로 농막을 하실 분들, 제가 땅을 먼저 보고자 해서 왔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70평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넓습니다. 왜냐하면 이 앞쪽에 구거가 있고요. 이 구거를 몇십 평 또 사용할 수가 있고, 또 더 활용을 하려고 마음먹으면 뭐 구거는 얼마든지 더 아래쪽으로도 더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저 위쪽으로는 이제 도로 부지가 조금 더 붙어 있어서 더 사용할 수 있고, 한 100평에서 한 150평까지도 사용할 수 있는 이런 확장성이 있는 토지네요. 그리고 이제 저 위쪽이 저기 이제 북쪽 방향이고, 저 아래쪽이 남쪽 방향이기 때문에, 예, 남향이 되겠네요. 토지는 남향이고, 그리고 이제 약점은 저 위쪽에 도로 위쪽에 있습니다만은 여기서 바로 무덤이, 예, 묘지가 보인다는 거. 그렇지만 이쪽은 지금 저 전원주택들이 들어오기 위해서 전부 다 이제 토목공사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 위쪽으로 전부 다 전원주택들이 들어오려고 전부 다 작업을 해 놓은 이런 상태라, 예, 이쪽이 저 전체적으로 앞에 탁 트여 있고 전망도 좋고, 그리고 뭐 주변에 혐오시설이나 이런 부분이 뭐 축사나 이런 부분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오른쪽으로 보면 저 위쪽에 이제 쭉 이제 담같이 이렇게 높이 쳐져 있는 거, 제방뚝 같은 거, 저거는 이제 저수지입니다. 저수지 제방뚝이고, 그리고 그 옆쪽으로 이제 저수지 물이 방류될 때 옆으로 저 위쪽에서부터 저 철계단 있는 철난간 있는 쪽으로 해서 저리로 물이 쭉 내려온 다음에 이리로 내려와서 이렇게 이제 물이 흘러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저 흘러가면서 이 토지에 근접하게 되고, 이래서 여름철 이때는 이제 물이 계속 이제 방류가 되고, 지금도 물이 좀 흐릅니다만은 물이 흘러가고 있네요. 근데 이제 물이 계속 이제 방류가 될 시점에는 아주 여기가 장관일 것 같아요. 예, 그럴 것 같고, 주변을 한번 볼게요. 저 위쪽에서 물량이 얼마 정도 되는지 한번 보고 그 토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토지는 뭐 조그만 해서 70평이고, 그리고 관리지역이라 뭐 건축행위나 뭐 이런 부분도 가능할 듯 보여지는데, 자세한 부분은 설계사무소나 군청에 알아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가까이 와 있습니다. 저수지, 이렇게 저수지 있고, 이런 쪽으로는 이제 봄에 냉이들이 참 많게 생겼어요. 지금도 겨울 냉이가 지금 보이네요. <clears throat> 이런 곳은 냉이가 많고, 그리고 이런 비탈 같은 데는 달래도 있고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뭐 저수지 옆에 있어서 뚝이 터질까 뭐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저 위쪽에서 뭐 보면은 지형상 이쪽이 조금 낮아요. 우리 저 지금 보는 땅에서 우리 땅보다 지형이 낮기 때문에 물이 뭐 평화의 댐보다도 더 안전한 곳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예, 이런 식으로 물은 <clears throat> 위쪽에서 방류됐던 물들이 이렇게 이제 여기에는 조금 이제 쌓여 있고, 이렇게 해서 물이 위쪽에서 내려오면 이렇게 흘러내려가는 이런 걸로 보입니다. 예, 그리고 뭐 이런 시설, 뭐 뚝은 이렇게 돼 있고, 뚝 위쪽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하여튼 그거는 이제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릴 테고, 아니면 road view로 보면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 저수지 같은 경우는 뭐 주변 경관은 그런 거고요. 이렇게 이제 도로를 이렇게 접하고 있고, 예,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돼 있지만 전체적으로 지형 자체가 높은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전망이 상당히 좋아요. 예, 그렇고, 이제 70평이지만 전체적으로 한 150평 안쪽 한 120평 이상씩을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볼 때는 굉장히 좀 넓은 그런 땅인 것 같고, 그리고 말씀드릴 것은 바로 항상 걱정인 게 수도, 이게 지하수죠. 지하수를 파야 되는데 농막 하나 짓자고 지하수를 1,000만 원씩이나 들여갖고 지하수 파는 것도 부담이 좀 될 테고요. 그리고 뭐 여기에 뭐 목적하고 오시는 분은 지하수를 파고 여기 이제 정착이나 아니면 어떤 힐링 목적이 아니고 농사용이나 아니면은 이제 나중에 여기 이제 어떤 주택을 목적으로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다 지하수를 파면은 어차피 재산이죠, 지하수는. 예, 그렇게 하고 요 위쪽으로는 물이 내려와서 이렇게 그 밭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요 위쪽에서 이렇게 배수가 되게끔 배수로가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 예, 그리고 간단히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지하수를 어떻게 취수를 하느냐, 물을 어떻게 취수를 하느냐는 돈 안 들이고 가장 기본적으로 일단 장비를 가지고서 땅을 판 다음에 그 땅에서 취수를 한 다음에 정화를 시켜서 쓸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긴 해요. 그래서 이쪽에 보면 이제 샘같이 이렇게 흘러내려는 물들이 있습니다. 이 물들을 이용을 해서 지하 한 3, 4m로 이렇게 한 4, 5m 정도 깊게 파야죠. 파서 돌과 자갈과 모래와 이렇게 해서 집어넣고 자연 정화를 시킨 다음에 거기서 연결해서 집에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생활용수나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텃밭에 물 주고 그런 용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면은 어쩔까, 그런 거를 한번 생각해 보고요. 그렇지만 확실한 것은 물은 일단 지하수를 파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일단은 해보고요. 예, 이상 70평 충청북도 음성군 소이면 농막 노을자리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묘지, 여기 이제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 <clears throat> 묘지가 있는데요. 이 묘지 같은 경우는 지나가는 길인데 뭐 또 이제 보는 사람에 따라 다른데 이렇습니다. 요거 길이고요. 이리로 지나가고 이쪽 길과 이 묘지 사이에는 뭐 하여튼 요런 상태고, 뭐 너무 앞이 탁 트인 상태라 묘지란 느낌은 그렇게 안 들고 무슨 정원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 거예요. 이렇게 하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땅은 이제 여기 돼 있고, 그리고 농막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아래쯤 이렇게 이제 할 테고, 주로 이제 진입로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에서 이렇게, 예, 들어올 테고요. 이렇게 들어오겠죠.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에 농막하고 텃밭하고 이렇게 하고, 앞쪽 전망은 이렇습니다. 이게 남쪽이고요. 여기에 들어오는 쪽이 동쪽이고, 예, 그리고 저렇게 저쪽으로 이제 서쪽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촌으로 갑시다. 촌스런.